안녕하세요. 홍대유 조교사입니다. 아, 이 동영상 어제 제가 이 과천 경마장에 그냥 눈이 잔뜩 내려가지고 이 경주로, 이게 지금 경주로잖아요. 경주로에 눈이 많이 쌓여있잖아요. 이 모습을 촬영해가지고 보내드렸는데, 아, 이 어제 얘기한 대로 이 경주로가 이렇게 눈이 쌓였는데 이걸 그냥 놔두면 이 경주로가 얼어가지고 조교도, 조교도 할 수 없고, 조교를 못하면 또 경주에 큰 영향을 주고 이러기 때문에 이 눈을 다 녹여야 되거든요. 이 눈을 녹이고 경주로가 얼지 않게끔, 요 밑에 얼음, 이렇게 이 눈 밑에 모래잖아요. 어, 모래 주로가 얼지 않게끔 우리 주로팀, 주로 부서, 주로를 관리하는 부서에서, 어, 밤새도록 우리가 조교 다음날 새벽 여섯 시 십 분 조교하기 직전까지 이 주로를 완전히 녹이는 이러한 장면을 제가 촬영해서 이 보내드렸더니, 어, 많은 분들이 굉장히 호응이 좋으시네요. 이렇게 경주에 눈이 쌓였고 이 눈을 치우느냐고 눈을 얼지 않게 하느냐고 많은 트랙터가 동원돼서, 동원돼 가지고 이렇게, 어, 밤새 일한다는 거, 이것을 알게 됐다고, 어, 좋은 말씀들, 응원의 말씀들을 많이 해줘서 고맙습니다. 아, 이 동영상은 제가 아홉 시, 저녁 아홉 시 이후에 이 경주에 나와봤더니 트랙터만 그냥 여러 대가 그냥 돌아다니고 있네요. 경주로를 막 누비고 있어요. 아, 이 경주로 주위에 우리는 조명탑이, 밝은 조명탑이 무수히 많잖아요. 이 조명탑을 켜놓고 하면은, 어, 이렇게 일을 하면 더 한결 수월할 텐데, 아, 지금 조명탑을 켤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경주로 주위에 이 조명탑을 켜고 일을 하다 보면 좀 전에 아파트, 경주로 주위에 아파트 많잖아요. 이 아파트 주민들이 과천시청에 민원을 집어넣어요. 민원을 집어넣으면은 시청에서 또 이 경마장에 시정조치하라는 이 또 공문이 날라오고 그러면 복잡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 경주로를 이렇게 잘 관리해야 되는 이런 중요한 순간에도 이 시간에 지금 경주로에 있는 라이트를 켜지 못하고 이렇게 어둠 속에서 일들 하고 있어요. 아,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, 이건 또. 근데 뭐 민원이 들어오면 더 큰 화가 일어나니까 어쩔 수 없네요. 어쨌든 우리 이 주로 관리하는 이 팀에서, 주로 관리하는 이 부서에서 이렇게 밤새도록 새벽 조교할 때까지 그냥 주로를, 주로에 모래가 얼지 않게끔 잘 해놔가지고 다음날 이 새벽에 또 조교를 열심히 할 거거든요. 짜잔! 아, 저기 관람대가 보이고 있네요. 어제 많은 눈이 내려가지고 눈이 쌓였던 하얀 경주로가 밤새 우리 직원들의 수고에 의해서 눈이 다 제거되고, 그리고 경주로가 얼지 않았어요. 얼지 않아가지고 지금 많은 말들이 나와서 훈련하고 있네요. 조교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또 그리고 날씨가 춥지도 않아요. 아, 이틀 전에는 그냥 엄청 추워가지고 고생했는데 오늘 또 날씨가 그리 춥지도 않고 또 이렇게 경주로가 또 모래주로가 그냥 뽀송뽀송하네요. 아, 진짜 이 어제 눈이 쌓여 있는 걸 봐서는 그냥 이 경주로가 진짜 눈썰매장이 될 것 같은데, 이 밤새 수고하신 여러분들의 덕택에 이 주로를 관리하는 그 직원들의 노고, 노고로 인해서 또 이렇게 경주에서 아, 조교를 씩씩하게 활기차게 할 수 있어 좋습니다. 아, 이 오늘 또 경, 주로에서 이렇게 조교하니까 이제 또 내일 또 이 주로에서 멋진 플레이를 하면서 경기를 잘 치러야죠. 어쨌든 이 우리 경마는 각, 각자의 분야에서 서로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매 경마일마다 매 경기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. 십이월 십육일 새벽 조교 현장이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화이팅!